안녕하세요 여러분, 짬뽕 몽골어 홀랑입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게르 방문했을 때 주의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게르 안에 들어가면 중간에 난로가 하나 있습니다. 그 난로 위에 물을 쏟거나 쓰레기를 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그 난로는 그 집안의 가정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문지방을 밟으면 안 됩니다. 그 문지방을 밟은 사람한테 해가 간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, 기둥을 기대서 앉거나 서면 안 됩니다. 이것은 앞으로 고생을 가져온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겔 안에 있을 때 휘파람을 불면 안 돼요. 이것은 흉조를 일으킨다는 뜻이에요. 다섯 번째는 사람을 가리킬 때 검지손가락으로 가리키면 안 되고 손을